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매일 성경 말씀 신명기 4장 15절로 31절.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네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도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너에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우상숭배 금지령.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므리바 사건으로 모세의 가나안 입성을 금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언금하신 우상숭배를 저지를 경우 그들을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시고 여러 민족 중에 흩으셔서 비참하게 무능한 우상을 섬기게 하겠다는 말씀이 엄포일 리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탐욕의 노예가 되는 일에 불같이 질투하십니다. 그들을 다시 경건하고 정의로운 길로, 말씀의 길로 데려오기 위해 그들이 누리는 불경의 평화와 불의의 번영을 불사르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무조건 복을 주시리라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순종과 불의에서 건지기 위해 주신 선물을 거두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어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면 용서하시고 맞아주십니다. 사실 하나님은 언약을 어긴 백성에게 진노하실 때도 그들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며 멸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징계를 받았더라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는 자비로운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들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어떤 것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거나 전체를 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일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빠지는 어리석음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의 모든 우상을 파괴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으며 그렇게 해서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형상 있는 모든 것의 창조주로서 그 어떤 형상에도 갇히시지 않은 분임을 알기에 하나님의 피조물의 형상으로 만들거나 피조물을 하나님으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무리 돈과 권력과 쾌락을 신으로 삼고 살아도 하나님을 아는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얻는 것 외에 그 무엇도 우리 삶의 최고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샬롬.